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월 이십일일 연중 육 주간 금요일이고 어, 마르코복음 팔 장 삼십사 절에서 구 장 일 절 수난에 대한 첫 번째 예고인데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시는데 그게 뭐냐면은 더 이상 비유로 말씀하시지 않고 공개적으로 그리고 돌직구로 말씀을 하신다는 거죠. 저도 이제 본당 신부를 이렇게 생활하니까 잠깐 비유로 말씀하면 못 알아듣더라고요. 주님 말씀도 비유잖아요. 이 세상 사람들은요, 아주 비유보다는 음, 돌직구로, 직선적으로 보이는 대로 어, 이렇게 말을 하게 되기 때문에 예, 사목자와 우리 성당에 열심히 봉사자들도 그들 사이에서 이 더 이상 비유로 말할 필요가 없고 새로운 관계, 정말 음, 그분께서 예수님께서는 어제 복음에서 어, 내가 너희들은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하는 차원에서 베드로가 당신은 하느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고 고백을 했는데 그 뜻의 오해를 가지고 어, 안 된다고 하니까 사탄아 물러가라 한 거거든요. 저는 다 그런 건 아닌데 성당에서 어, 그런 우리 집단들의 움직임을 음, 간파하고 바라보는 것이죠. 바로 예수님께서 어, 그리스도이시면서 어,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사람의 아들은 죽은 다음에 사흘 만에 부활할 거라고 하는 그 말을 그대로 말씀하셨어요. 베드로가 말한 당신은 스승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대답을 하고서 예수님께서는 엄중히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얘기하고서 예, 내가 그리스도라는 것은 어떤 것이냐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시면서 예, 사람의 아들이 반드시 많은 고난을 겪고 원로들과 수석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셔야 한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가르치기 시작했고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명백히 하셨다는 거죠. 저도 그걸 많이 느낍니다. 바로 본당 신부는 그런 차원에서 봉사자들이 이제 정말 헌신적으로 예수님을 닮은 사람들이 봉사를 할 때 오늘날의 원로가 누구고 오늘날의 수석사제가 누구고 오늘날 율법학자가 누구냐 본당에서 또는 사회에서 그것을 전통적으로 많이 좌지우지했던 음, 자기들 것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지. 그리스도에 대해서는 가까이 할 수 있는 기회가 없고 모르면서, 그래서 사람의 아들이 반드시 많은 고난을 겪으시고 원로, 수석사제, 율법학자들에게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셨다는 거, 이 부분. 사흘 만에 부활했다고 하는 것은 우리 부활신앙이고요. 죽임을 당해야 더 이런 부분들을 많이 느끼거든요. 신학적으로도 많이 느껴요. 본당 신부와 그리고 열심히 정말 헌신적으로 그리스도를 닮아서 봉사하는 분들은요, 배척을 받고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더라고요. 많은 주일미사에 오시고 단체 활동 열심히 하시고 기도하시는 분들은 그리스도를 많이 따르셨어요. 따랐다고요. 그러나 소위 그 지역에 또 그 국가에 또 그 무리에 이런 원로들이라고 자, 자청했던 사람들, 또 수석 사제라고 자청했던 사람들, 율법학자라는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박해합니다. 이 부분에서 주님께서는 오늘부터 수난에 대한 예고를 하시면서 이제는 비유로 더 이상 얘기하지 않고 공개적으로 말합니다. 저도 그래서 이제 비유로 그만 말을 하고 공개적으로 말을 하려고 합니다. 바로 예수님의 길이 바로 나의 길이고 사목자의 길이고 또 헌신적으로 봉사하는 봉사자의 길인데, 그 길은 야훼의 고통받는 종으로 이스, 이사야의 말씀에 의해서 상징되고 있어요. 이사야서 오십삼 장이죠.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점차 고통받는 사람의 아들로서 계시되기 시작해요. 본당에서도 큰 일에 앞서서 고통받는 거는 그리스도를 닮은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께서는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말씀하세요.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 따르려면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오늘 마르코 복음 팔 장 삼십사 절이죠. 주님을 따른다고 하면서 자신을 버리지 않아요. 남들이 어떻게 에? 상상하고 거짓을 오해를 해가지고 그렇게 지적하는 거죠. 자신을 버리지 않고요. 남을 자꾸 깎아내리고 버리기 시작합니다. 제 십자가는 지지 않고 제 십자가는 자기 자신이 할 수 있는 봉사를 얘기하고 또 자기가 그 책임을 짓는 십자가는 안 지고 다른 사람한테 십자가를 자꾸 짊어지게 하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있거든요. 그리고 주님도 따르지 않아요. 오직 자기의 궁금함만 따르고 있고 자기들이 무슨 큰 그 공동체의 원로고 사제고 수석사제고 율법학자인 양 목자를 흔들어대기 시작할 수 있는 부분들은 어느 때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루카복음도 마찬가지예요. 루카복음은요, 사람들에게 말씀하세요. 십자가의 논리를 받아들이는 자가 얼마나 되느냐에 따라서 하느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서 볼 수 있다고 얘기를 해요. 오늘 마르코복음 구 장 일 절에서 보게 되면 구 장 일 절, 네, 오늘은 어, 이거 목요일이죠. 구 장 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구 장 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또 그들에게 말씀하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여기에서, 여기에 서 있는 사람들 가운데에는 죽기 전에 하느님의 나라가 권능을 떨치며 오는 것을 볼 사람들이 더러 있다. 더러 있는 거예요. 그것은 십자가의 논리를 받아들이는 자가 얼마나 되느냐예요. 얼마 안 된다는 거예요. 십자가를 지지는 않고 남한테 십자가를 자꾸 씌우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분노와 폭력으로 지배된 세상에서, 공동체에서 하느님의 계획이라고 하는 것은 선물로 부여된 삶, 사랑을 위한 고통받는 순교를 통해서 신비롭게 실현된다는 거예요. 오늘 마르코복음 팔 장 삼십일 절에 나오잖아요. 삼십일 절에 보게 되면 바로 이제 그 오늘 첫 부부, 아니, 오늘, 오늘은 여기는 없네요. 예, 예. 이게 이제 어제 복음이죠. 네, 어제 복음 팔 장 삼십일 절. 예수님께서는 그 뒤에 사람의 아들이 반드시 많은 고난을 겪으시고 율법 원로들과 수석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셨다가, 이런 겁니다. 오늘날에도 본당의 책임을 맡고 있는 사목자나 또 책임을 맡고 있는 성실한 그리스도를 닮은 봉사자들이 이렇게 죽임을 당하고 있어요. 음. 하지만 수난에 대한 모든 선포에 제자들은 이해를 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자신을 버린다는 것이 뭐냐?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희생했다고 말들을 할 때 우리는 종종 말합니다. 위대한 죽음이라고. 교회도 이런, 이런 여러 이제 예들이 있어요. 콜베 성인도 그렇고요. 여러 가지가 있는 것이죠. 한 가족 안에서도 모두는 사랑으로 다른 사람들, 이웃, 옆 사람, 나 아닌 너를 위해 사랑을 나누는 것이죠. 사랑을 나누지 않는 자, 오해와 거짓과 질투와 또 함부로 만들어내는 가짜뉴스와 그걸로 공동체를 흔들어대는 거예요. 의심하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우리가 심각하게 어느 한 공동체, 가정이든지 공, 본당 공동체든지 그 지역사회든지 흔들어대면 안 되는 거예요. 신뢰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점에서 자신을 버린다고 하는 것은 뭐냐? 궁극적으로 예수님이 짊어지신 십자가를 말합니다. 한국교회, 아니 한국교회의 모든 그 크고 작은 공동체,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임을 믿는 그리스도 교회에 과연 자신을 버리는 십자가가 존재할까요? 특히 원로들이라고 하는 사람들, 그럴까요? 일부는 그러지 못하는 부분들은 분명히 저는 발견됩니다. 어느, 어느 곳이든지. 주님을 모르고 주님을 만나지 않고 형식적으로 습관적으로 성당에 나오는 사람들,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십자가 없는 영광만을 추구하고 축복만을 바라는 추상적인 부활만 있는 요구를 하고 있지는 않는지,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마르코복음 삼 장 팔 장 삼십오 절, 다시 말하면 자신의 목숨을 구하기 원하는 자, 그리스도를 위해 목숨을 잃어버리는 그 부분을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오늘 팔 장 삼십오 절에, 마르코복음 팔 장 삼십오 절에 보게 되면, 네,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와 복음 때문에 목숨을 잃는 사람 목숨을 구할 것이다. 어느 누가 자신의 생명을 구하기 원하지, 구하기를 원하지 않는 사람은 어디 있겠습니까? 산다는 것은요, 자기 목숨을 보존하는 것인데, 우리 현실들을 보세요. 얼마나 많은 목숨을 끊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까? 그런 점에서도 우리는 정말 에, 많은 우리 안타까운 생명들을 잃지 않도록 각자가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 목숨을 정말 말씀 여기 이제 하신 것처럼 온 세상을 얻는다 하더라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사람이 제 목숨을 무엇과 바꿀 수 있겠느냐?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와 복음 때문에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구할 것이다 하는 이 역설의 진리, 우리가 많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어, 나와 복음 때문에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구할 것이다 하는 말을 마무리하면서 마치겠습니다. 교회 달력에서 많은 성인들을 공경하는 날을 우리가 만나죠. 당연히 그 첫 자리는 순교자들입니다. 교회 초기의 순교자란 단순히 신앙을 위해 돌아가신 분을 표현하는 말이지만 이방신들에게 희생하기를 거부한 자들이었다는 것이죠. 사실 그리스도께서는 영생을 모든 이에게 약속한 것은 아니에요. 그보다 오직 그리스도 자신을 위해 죽는 자에게만 약속한 것이라고 믿었어요. 하지만 초기 교회가 지나자 즉시 그리스도인들은 깨닫기 시작했어요. 그리스도의 현실이 역사적 그리스도의 예수의 인격성을 뛰어넘고 있다고. 신비적 현실이라는 것이죠. 그 신비 안에서 모든 덕과 선들이 모아지게 되었고, 그래서 오리겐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교부죠. 삼 세기 교부. 그리스도께서는 진리고 의로움이고 사랑이고 겸손이라고 고백했다는 거죠. 그러므로 진리, 정의, 사랑, 겸손을 위해 죽는 자는 그리스도를 위해 죽는 것이다. 그리고 영생을 얻게 될 것이다. 그런 점에서 성녀 마리아 고레띠는 자신의 정결을 지키기 위해서 죽었고, 그녀는 정결을 지키고 격려하는 복음을 위한 순교자라고 우리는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 오늘날 본당에서 큰 일이 있을 경우에는 어, 크고 작은 오해들이 있을 수 있어요. 저는요, 그분들을 미워하지 않습니다. 음, 애정을 가지고 있다고 말하면 너무 과한 이해일까요? 하지만 그들은 음, 본당을 바로서기 위해서 자기만의 가치관을 가지고 어, 진실을 알고자 하는 건데, 분명히 말씀드리죠. 본당 신부를 찾아가시든지 그 책임자를 찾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저는 그런 부분들을 나쁘게 보지 않습니다. 집에서도요, 투정을 부리는 거죠, 부모님한테. 보통 본당 사제는 파더라고 하잖아요. 영적인 아버지잖아요. 아버지한테 투정을 부리고 싶은 거예요. 저도 하나님한테 투정 부리고 싶거든요. 도대체 여러분들, 예, 그런 점에서 오늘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참으로 자기 십자가를 진다고 하는 거, 자기를 버린다고 하는 것들을 잘 성찰하면서 축복 가득한 또 하루가 되기를 축복하고 구독 선교 많이 부탁드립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 모두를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